은퇴란 단어는 긴 시간의 끝에 찾아오는 안식처럼 들리지만 현실에서 그것은 시작에 가깝다. 특히 준비가 부족했거나 기대했던 연금이 현실을 감당하지 못할 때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생존의 새로운 무대가 된다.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꿨을지 모른다. 조용한 시골집, 취미를 즐기며 보내는 하루, 혹은 가족과 오순도순 보내는 늦은 오후. 하지만 정작 은퇴의 문턱을 넘어선 사람들 다수는 당황하고 있다. 예상과 다른 경제 상황, 늘어나는 생활비, 줄지 않는 고정지출 속에서 결국 생계를 위해 다시 노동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나이 든 이들이 배달 아르바이트에 도전하는 모습이 사회 곳곳에서 포착된다. 고된 일이지만 즉시 수입이 생기고 경력이나 이력보다 체력만 있으면 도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들이 선택하는 생존 전략 중 하나다. 첫 번째 사례는 62세의 김영수 씨 이야기다. 그는 경기도의 한 중학교에서 35년간 교편을 잡은 국어교사였다. 정년 퇴직 후 그가 받은 퇴직금과 국민연금은 월 기준으로 합쳐 130만 원 남짓. 초반에는 절약하면 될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막상 살아보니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집세를 제외하면 공과금, 식비, 교통비만으로도 한 달이 빠듯했다. 특히 아내가 약을 복용 중이라 병원비와 약값도 매달 일정 수준 지출이 됐다. 결국 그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배달의 민족, 배달 파트너로 등록했다. 자전거로 동네 배달을 시작한 그는 처음에는 체력의 한계를 느꼈다. 언덕을 오르내리고 무거운 음식을 들고 다니는 일이 60을 넘긴 그에게는 쉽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요령이 생겼고 무엇보다 그가 느낀 가장 큰 변화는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자각이었다. 그는 말한다. 은퇴 후 처음으로 일의 대가로 돈을 받았을 때의 감동은 교사 시절 월급과는 다른 종류의 성취였다고. 그는 하루 4시간씩 일에 한 달 평균 60만 원 정도를 추가로 벌고 있다. 그 돈은 단순한 수입이 아니라 자존감이 섞인 생존의 증표였다. 두 번째 사례는 63세의 전직 여교사 박정희 씨다. 그녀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쳤고 독신으로 살아왔다. 은퇴 후에는 여행을 다니며 지낼 계획이었지만 코로나19와 함께 닥친 물가 상승, 주식 투자 실패로 인해 그녀의 계획은 무너졌다. 연금은 생활비의 절반도 채 되지 않았다. 그녀는 결국 전동 킥보드를 타고 음식 배달을 시작했다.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러웠지만 얼굴을 가리고 빠르게 움직이는 배달은 오히려 자유롭다는 느낌마저 들었다. 처음엔 스마트폰 앱 사용도 익숙지 않아 실수를 반복했지만 점차 적응해갔다. 그녀는 배달 일을 단순한 돈벌이가 아닌 사회와의 연결로 여긴다. 은퇴 후 고립감을 느끼던 시기, 식당 주인과의 짧은 대화나 고객의 감사 인사는 그녀에게 새로운 활력이 됐다. 무엇보다 그녀는 체중도 줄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다시 찾게 됐다고 말한다. 일주일에 3일만 일해도 월세와 관리비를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그녀는 이제 배달 일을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라 은퇴 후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표현한다. 세 번째 사례는 60세에 퇴직한 체육교사 출신 최종훈 씨다. 젊을 땐 운동으로 단련된 몸이 자랑이었지만 퇴직 후 5년간의 무계획한 생활은 그의 몸과 마음을 빠르게 무너뜨렸다. 자녀 둘의 학자금 대출 상환이 끝나지 않았고 부인의 부업 수입도 줄어든 상황에서 그는 고민 끝에 쿠팡의 새벽 배송 업무에 지원했다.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다. 교직에 있을 땐 매일 운동장을 누비며 아이들에게 지도하던 자신이 이젠 박스를 나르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이 씁쓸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는 이 일을 통해 다시 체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걸 느꼈다. 무엇보다 그는 시간당 수당이 분명하고 노력한 만큼 수입이 따라오는 구조의 매력을 느꼈다. 그는 말한다. 연금은 예측 가능하지만 고정돼 있고 현실은 계속해서 변한다고. 새벽 배송은 잠이 부족하고 체력 소모가 크지만 일한 만큼 벌 수 있다는 점에서 그는 이 일이 예상치 못한 안정감을 준다고 말한다. 그는 매달 70만 원가량을 추가 수입으로 얻고 있으며 이 돈은 가족 외식이나 병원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을 감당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세 사람의 사례는 겉으로 보기엔 은퇴 후 배달 아르바이트라는 공통점을 갖지만 그 이면에는 각기 다른 사연과 선택이 자리 잡고 있다. 교사라는 비교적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던 이들조차 은퇴 후 경제적 현실 앞에선 자유롭지 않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준비다. 퇴직 전 자신의 소비 패턴과 노후 지출을 면밀히 분석하고 연금이 실제로 얼마의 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따져봐야 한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자존심보다 실질적인 생존 전략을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다. 노동의 가치가 과거의 직업명보다 우선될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 누구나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다는 사회 분위기도 필요하다. 노후를 준비한다는 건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스스로의 역할을 다시 찾고 변화된 사회 구조 속에서 자신의 위치를 다시 설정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그런 면에서 배달 아르바이트는 생계를 위한 선택이자 스스로를 되찾는 여정일 수 있다. 물론 체력의 한계, 안전사고 위험, 수입의 불안정성 등 단점도 분명 존재하지만 그것이 은퇴자들의 생존 전략을 가로막을 수는 없다. 우리는 지금 은퇴 후의 삶을 다시 정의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다. 그것은 쉬는 삶이 아닌 다시 움직이는 삶이며 멈춤이 아닌 전환의 시간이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머뭇거림 없이 현실을 직시하는 데서 시작된다. 배달을 한다는 것. 과거엔 젊고 건강한 사람들의 몫이라 여겨졌던 일이지만 이제는 은퇴자들까지 이 세계에 들어오고 있다. 낯설지만 피할 수 없는 변화다. 배달이라는 일은 그 자체로 특별하지 않다. 스마트폰 앱을 켜고 호출을 수락하고 물건을 받아 고객에게 전달하면 끝난다. 하지만 그 과정 안에 담긴 의미는 사람마다 다르고 특히 은퇴자들에게는 더 큰 무게를 갖는다. 단순한 일이지만 그 안에서 다시 사회와 연결되고 돈을 벌고 존재감을 회복하는 경험을 하는 것이다. 왜 이들이 배달을 선택했을까? 이유는 단순하다. 일단 돈이 당장 들어온다. 연금은 대부분 한 달에 한 번 들어오고 그마저도 충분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는 이들의 현실은 생각보다 각박하다. 공과금, 관리비, 식비, 병원비까지 빠져나가면 사실상 남는 게 없다. 여기에 예기치 못한 지출이라도 생기면 그 달은 적자다. 이럴 때 가장 빠르게 수입을 만들 수 있는 수단이 바로 배달이다. 하루 몇 시간만 일해도 그날 그 자리에서 수입이 생기고 특별한 자격이나 경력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다. 그 점이 은퇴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것이다. 하지만 단순히 돈만 보고 시작하면 오래가지 못한다. 현실은 녹록지 않다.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실감하게 되고 스마트폰 앱 사용이나 배달 동선, 파악 등 디지털 환경에도 익숙해져야 한다. 또 도로 위 안전 문제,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 식당과의 갈등 등 예상치 못한 변수도 많다. 그래도 많은 은퇴자들이 버텨내는 이유는 돈뿐 아니라 일하는 자존감 때문이다. 평생을 무대 위에 서듯 강단에서 살아왔던 교사들이 교복 대신 배달복을 입고 거리로 나서는 일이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니다. 하지만 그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일의 대가로 돈을 받고 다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삶의 동력이 된다는 점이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시간의 자율성이다. 배달 일은 정해진 출퇴근이 없다. 본인이 원할 때, 몸이 괜찮을 때만 앱을 켜고 일하면 된다. 특히 은퇴자들은 본인의 건강 상태나 생활 리듬에 맞춰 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일을 긍정적으로 본다. 더군다나 요즘은 전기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소형 오토바이 등 다양한 이동수단이 있어 체력 부담을 줄일 수 있다. 기술이 은퇴자들의 일자리를 열어주고 있는 셈이다. 하지만 이 안에도 간과해서는 안 될 위험은 있다. 사고의 가능성이다. 도로는 위험하다. 젊은 사람도 사고가 나는데 반사신경이 둔해진 은퇴자들에게는 더 큰 위협이다. 따라서 이 일을 지속하고 싶다면 반드시 안전장비를 갖추고 교통법규를 철저히 지키는 자세가 필요하다. 무엇보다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배달을 시작하려는 은퇴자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첫째, 이 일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라는 것이다. 배달은 이제 사회의 주요한 노동 중 하나가 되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자 누구나 필요한 일이다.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가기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는 인식이 필요하다. 둘째, 무조건 오래 일하려 하지 말고 자신만의 기준을 설정하라는 것이다. 하루에 몇 건 이상은 하지 않겠다. 혹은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은 쉬겠다 등 스스로의 규칙을 세우고 그 안에서 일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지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어갈 수 있다. 셋째, 동료를 만들라는 것이다. 은퇴자들끼리 정보를 나누고 안전한 길이나 고객 유형 등을 공유하면 불안감도 줄고 일의 효율도 올라간다. 무엇보다 혼자라는 외로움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이제는 은퇴 후에도 또 한 번의 인생을 살아야 하는 시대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 시간이 오히려 더 길어진 세상에서 일하지 않고 버티는 삶은 점점 더 어렵고 피곤해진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하고 자산이 없으면 버틸 수 없는 구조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해법을 찾아야 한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작은 노동이다. 전업이 아니라 소득을 조금씩 만들어내는 일. 그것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배달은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소소한 소득이 쌓이면 생활의 안정감을 만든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신의 가치도 확인하게 된다. 배달이라는 일 자체가 정답이라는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다. 어떤 이에게는 글쓰기일 수도 있고 온라인 강의일 수도 있으며 마을 활동이나 소규모 자영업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다시 움직이는 삶을 선택하는 용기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은퇴의 현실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 것인가는 선택할 수 있다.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단이 아니라 작은 발걸음에서 시작된다. 배달이라는 작은 노동이 바로 그런 한 걸음이 될 수 있다. 앞으로 은퇴 인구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국가의 제도만으로는 이들을 모두 지탱하기 어렵고 개인의 준비 역시 완벽할 수는 없다. 그렇다면 해답은 사회적 인식의 변화와 실질적인 행동에 있다. 나이 들어서도 일할 수 있는 환경, 나이 들어서도 존중받는 노동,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스스로를 지켜낼 수 있는 자신감. 그것이 은퇴 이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요소가 될 것이다. 배달을 선택한 은퇴자들이 그저 경제적 어려움에 내몰려 어쩔 수 없이 선택한 이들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춰 스스로 길을 개척한 주체로 바라봐야 한다. 그리고 그런 도전이 더 많이, 더 넓게 퍼질 수 있도록 사회도 제도도 함께 변화해야 한다. 늦은 나이에 배달 가방을 메고 거리를 달리는 모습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다. 그건 지금 이 시대 은퇴자의 일상이고 그 속에는 이 시대의 생존이, 자존이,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